동영상을 제가 가져왔어요. 저입니다. 아니 근데 나도 내가 말했잖아요. 진짜 나도 하나쯤은 가지고 싶은 그 비밀이 있다고. 약간 저도 자기관리, 저만의 약간 치트키, 비밀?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제 여자친구한테까지 얘기를 하지 않았었던 거를 지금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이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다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끝까지 보시면은 분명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. 타인에게 주는 인상을 가장 매력적으로 남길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라고 생각을 해요? 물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하지만 심리학적으로는 딱 두 가지라고 이야기를 해요. 첫 번째, 사람의 첫인상은 삼 초 안에 결정이 난다라는 말이 있듯이 처음 시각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인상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다음 처음으로 상대방과 대화를 나눌 때 듣는 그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분위기, 그를 통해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강렬한 인상을 느끼곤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결국 한 눈에 딱 봐도 띌 수밖에 없는 그런 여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런 여성들의 디테일한 특징과 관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. 지금까지 제 삶에서 스쳐간 모든 보여지는 직업을 가진 지인들을 통해서 배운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, 자, 첫 번째, 예쁜 사람들에 대한 기준을 대부분 사람들은 착각을 하고 거기에 꽂혀 있는다라는 부분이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은요, 이목구비보다 윤곽이 더 예쁘다. 많은 사람들이 진짜 착각을 하는 게 뭔가 거울을 보다 보면 어, 어, 나 눈이 마음에 안 드는데, 어, 뭔가 코가 마음에 안 드는데, 뭔가 눈 화장을 더 예쁘게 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코 쉐딩을 잘하는 방법이라든지 등 이런 아쉬움을 가진다거나, 아니면 주변에서도 본인이나 너나 할 거 없이 아, 너는 이거 좀 코하면 예쁠 것 같은데, 너는 눈하면 예쁠 것 같은데 하는 삿대질 내지는 훈수를 둔단 말이죠. 근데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안 돼요. 이거는 진짜 숲을 보지 못한 채 나무만 보고 있는 것과 같은 이치거든요. 제가 극단적인 예시를 좀 한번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. 눈, 뭐 아이 메이크업 되게 잘 돼 있죠? 자, 그리고 코. 코도 보면은 어, 되게 오똑하고 그리고 콧날개도 좀 적당히 오므려져 있고 높아요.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입. 입도 보면은 불그스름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고 되게 예뻐요. 자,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하나같이 얼굴 작고 예쁜 사람들, 뭔가 딱 눈에 띄는 사람들을 보면은 아, 정말 그냥 윤곽 라인 자체가 되게 예쁘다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약간 빅 웃음을 선사를 드렸던 것처럼 오늘부터는 진짜 이 윤곽이라는 것들을 좀 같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윤곽 라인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꿀팁 두 개를 말씀을 드릴 건데, 첫 번째는 기분 전환이에요. 왜 진짜 이거는 아, 그런 느낌이야. 이거 나만 알고 싶은 거. 아, 그래도 풀어드릴게요. 제가 이걸 여러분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때마침 오늘이 발렌타인이었잖아요. 그래서 제 여자친구가 아침 일곱 시 반인가? 그때 깜짝 이벤트를 해준다고 해서 동영상을 제가 가져왔어요.
저입니다. 아니 근데 나도 내가 말했잖아요. 진짜 나도 하나쯤은 가지고 싶은 그 비밀이 있다고. 그냥 일단 외우세요. 그냥 여러분들 이건 기분 전환이라고 그냥 외우셔도 되는 게, 제가 시술이나 마사지 아니면 뭐 어떤 뭐 차 뭐 그런 걸 다 먹어봤어요. 근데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그 기분 전환이라는 거는 정말 인생의 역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정말 이게 당시 제가 기분 전환을 처음 먹기 시작했었던 게 이천이십 년대였을 거예요. 이천이십 년에 그때 제 당시 모델하는 주변 지인이 제가 촬영을 하기 전에 야 이거 방송 전에 한번 먹어봐라 그렇게 추천을 받아가지고 <laughs> 한번 먹었었는데, 워낙 뷰티에 관심이 많은 친구니까 그냥 한번 먹어봤어요. 근데 제가 기분 전환을 끊지 못했었던 게 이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아 진짜 이거 없으면은 그냥 불안해서 백 호짜리를 그냥 꾸준히 사놓는 제품이거든요. 솔직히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회사 기둥 하나는 제가 세워줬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기분 전환이에요. 지금은 이제 그 리뉴얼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장이 나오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이 유통기한인데, 그럼 이걸 제가 한 이천이십일 년에 박스를 사놓고 계속 리필을 해서 쓰고 있다는 말인 거예요. 그 정도로 제가 이거는 제가 계속 먹고 있으면서 또 협찬까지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, 이거 없으면은 안 돼요. 삼 일 전인가 찍어둔 거를 여러분한테 같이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, 저도 솔직히 약간 전형적인 한국인이라서 약간 맵고 짠 거 특히 먹고 그렇게 막 술 먹고 자면은 다음날 땡땡하게 늘어나면서 뭔가 이게 제가 커진다. 어, 커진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특히 여러분들도 그러신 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, 눈두덩이 사이 저는 되게 두껍거든요. 눈두덩이도 두껍고 여기 코도 좀 도톰해요. 그래서 코볼살도 많아가지고 확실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진을 비교해봐도 먹기 전이랑 그리고 먹고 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놀랄 거예요. 그 유명한 호박, 그리고 모링가, 그리고 비트, 특히 차전자피라는 성분이 들어가요. 이 차전자피라는 게 특히 약간 킬링 포인트인 게 몸에 있는 그 노폐물이라는 것들을 조금씩 싹 걸러주면서 약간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공기청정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식이섬유 성분들이 딴기를 잡아서 좀 원활하게 밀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먹으면은 하루 종일 조금 신호가 잘 온다? 그건 덤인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여러분한테 이걸 장점을 말하려고 하면 진짜 끝도 없어가지고 그냥 딱 하나만 이야기를 할게요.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년 전인가 프로필 사진을 새로 찍을 때가 있었는데, 그냥 저는 제 그냥 모습 그대로 이걸 먹고 이제 사-, 촬영 전날이니까 습관이 된 거죠. 그래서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작가님이 그러는 거야. 어? 유신 씨 뭐야, 사진 찍는다고 코필러까지 맞고 왔어요? 지난번보다 코가 되게 좀 높아졌어요 유신 씨, 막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을 봐서 알겠지만 아 확실히 되게 다르구나, 윤곽 라인 자체가 얄쌍하고 높아 보일 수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뭐 사람을 만나 미팅하는 일이 됐든 아니면 어떤 누군가 중요한 사람을 만나는 일이든 됐든 간에 뭐 이건 정말 일상에서 꾸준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가 성형이나 아니면은 뭐 시술, 윤곽 마사지 이런 거 사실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돈이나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들 거예요. 뭐 심리적인 부분도 당연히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렇다고 또 뭐 언제나 뭐 지금 말씀을 하시지만 뭐 차전자피, 호박, 비트, 모랑가 이런 거 다 쟁여서 맷돌 갈아 먹을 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가히 추천드릴 만하다. 이건 찐탱이다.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이건 진짜 먹어보면 알 거예요. 딱 하루 전날에 하나 먹고 아니면 뭐 어떤 중요한 디데이 약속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전에 한 번 더 먹으면은 얄쌍하게 빠져요. 그래서 이거는 꼭 쟁여 놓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꿀팁 두 번째, 윤곽 마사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앞서 첫 번째는 어떤 땡땡한 나를 조금 더 홀쭉하게 만들어주는 데 집중을 한다면, 두 번째는 노폐물을 빼주는 것들에 굉장히 집중을 해요. 여러분들도 뭐 괄사 마사지 아니면은 뭐 림프 마사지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, 그냥 그런 용어 빼고 여러분들이 어딜 공략하면 좋을지만 제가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가 딱 공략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, 심부볼과 그리고 턱밑 라인이에요. 우리가 보통 윤곽 라인이 되게 좀 안 잡힌다, 어, 뭔가 윤곽이 되게 안 예쁘다 예쁘다의 기준을 짓는 게 뭐냐면은 바로 요 부분이랑 그리고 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누군가를 봐도 어 되게 저 사람 윤곽 예쁘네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아 볼이 조금 얄쌍하게 좀 약간 빵빵한다던가 아니면은 턱선이 굉장히 날카로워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마사지를 해야 되냐면요, Z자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의 그 노폐물이 빠지는 어떤 그 림프 마사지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Z로 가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여기 겨드랑이 쪽 쇄골 라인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 빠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처음에 R을 하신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들어있을 거예요. 이 부분을 최대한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. 그리고 귀 뒤쪽도 잘 풀어줘요. 그리고 여기 보이나요? 여기가 림프관이에요. 여기 근육 안에 있는 그 림프관으로 이제 노폐물이 빠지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구멍을 조금씩 열어주거든요. 이렇게 목 쪽에 구멍을 열어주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여기 쇄골, 쇄골 쪽으로 이제 노폐물을 쫙 이렇게 한번 관을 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러고 나면은 이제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거는 스킨케어를 할 때 최대한 신경을 써서 이 안에 있는 어떤 노폐물이라던가 아니면은 근육과 근육 사이에 있는 근섬유질, 근막 그런 것들을 꾸준히 풀어줘야 돼요. 계속 이렇게 꾸준히 풀어주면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모아가지고 쭉 내려주고 Z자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질문할 수 있어요. 어 근데 유신님 그러면은 강도를 어느 정도까지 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, 최대한 근막이 풀어질 정도로 진짜 마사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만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좀 아픔이라는 게 느껴져야 되지만 림프관을 이제 밀어줄 때는 그렇게 세게 하진 않으셔도 돼요. 어차피 림프관을 쪼물쪼물쪼물쪼물 빠질 수 있도록 그냥 관을 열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긴 세게 하지 마시고 여기랑 그리고 여기 턱밑 라인, 턱밑 라인에서부터 조금 세게 들어가면은 차이가 드러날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윤곽 마사지와 기분 전환 그걸 두 가지를 병행을 하면 일단 여러분들이 딱 봐도 메이크업을 똑같이 했을 때도 어 뭔가 확실히 오늘 더 뭔가 예쁘다, 여러분들 스스로가 진짜 느낄 수밖에 없을 거예요.
그러니까 당연히 처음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한눈에 더 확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건 팩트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거는 이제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듯 처음 대화를 할 때 목소리에서부터 느껴지는 어떤 순간의 분위기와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생각보다 이 목소리의 중요성을 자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예시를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지만, 만약에 제가 발음도 이렇게 뭐 부정확하고 막 발음도 막 제대로 안 되고 막 이렇게 말을 한다고 쳐봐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 목소리에서부터 느껴지는 분위기 자체가 되게 난잡하고 중구난방하다는 느낌을 정말 많이 들 거예요. 그만큼 이 사람의 목소리라는 건 정말 중요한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플 중에 스폰이라는 라디오 디제이 어플이 있어요. 저도 이거 스폰을 처음 알게 됐던 게 그것 또한 이천이십 년쯤이었을 거예요. 그 사람의 목소리 안에서만 매력을 발산하면서 시청자들을 끌어모으는 플랫폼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그 목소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어플을 다운받고 들어가 보세요. 그러면은 또 다른 사람들이 이 목소리라는 것들을 어떻게 내는구나, 그리고 내가 어떻게 목소리를 내야 되겠구나, 그런 것들을 좀 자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어떤 가이드라인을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말을 하는 순간 매력적인 사람들은요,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말의 호흡에서 여유가 느껴진다는 거예요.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할 때 말이 굉장히 뭔가 좀 어버버버버 되면서 빨라지고 이렇게 여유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말을 하면서 어떤 표정에서부터 여유를 가질 수 있고 차근차근 어떤 딕션을 찍는다 그러죠. 호흡에서 여유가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발음이 꽤 정확하게 올곧은 분위기를 낸다는 거예요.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아, 뭔가 그냥 뭐 말끝을 되게 이렇게 뭔가 말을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는 식으로 흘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끝까지 발음을 정확하게 올곧은 분위기를 만들어내면은 그 사람으로부터 좀 더 강렬한 인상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날리듯 가벼운 어휘나 단어 선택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포인트는 단어 선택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육두 문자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쓰는 어떤 은어라든지 그런 말이 아니라, 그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 중에 그래도 그냥 어른들이랑 나누는 어떤 대화의 어떤 언어 선택, 그런 것들의 경어를 조금 더 몸에 익혀보시면은 확실히 나의 말투로부터 느껴지는 분위기라는 게 조금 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좀 더 약간 저만의 진짜 꿀팁이긴 한데, 존댓말이 섹시한 사람, 이러고 여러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근데 그 존댓말이라는 게 섹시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사실 그 사람이 존댓말을 쓰는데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그 사람의 어떤 느낌이나 아우라, 말의 대화 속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 속에서 강한 호감을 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말을 하면서도 뭐 이런 분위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착각입니다. 적어도 우리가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는 반말보다는 존댓말을 쓸 때 그 사람으로부터 느껴지는 품격과 분위기, 아우라, 그런 게 느껴지기도 해요. 아무튼 오늘을 계기로 좀 더 스스로의 매력을 더 개발시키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오늘부터는 뭔가 눈에 띄는 사람을 봤어요. 그러면은 아, 저 사람 저래서 눈에 띌 수밖에 없구나 하는 자각 포인트가 한 가지 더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하, 저도 솔직히 이거 기분 전환 진짜 약간 심술보 같은 심리인데 아까 아침에 제 쌩얼 봤죠? 여자친구한테까지 제가 비밀로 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삼 년 넘게 꾸준히 애용하고 있지만 때마침 너무나 좋은 기회로 기분 전환 측에서 저한테 이제 협찬 문의가 왔었고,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. 그러면은 백 퍼센트 또 내가 얻어먹을 수 있나? 약간 그런 아이 같은 마음으로 아 그냥 이걸 풀까 말까, 그래도 풀면 좋지 생각을 해서 여자친구한테도 또 공개를 하게 됐었고 또 이제 여러분한테까지도 알려주게 됐지만 이제는 뭐 거의 여자친구가 더 먹어요. <laughs> 여자친구가 이제 가방에 챙겨 다니면서 오늘도 저녁 먹기 전에 저 한 포를 챙겨주더라고요. 같이 한 포 먹고. 그래서 진짜 이 기분 전환은 제 셀프 개인 신상 침해, 셀프 영업 비밀 유포, 이게 유튜버입니다, 여러분들.